완벽한 암기는 완벽한 이해를 바탕으로 완성. 실패한 이유는 여러분에게 맞는 암기 방법을 찾지 못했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기억하면서 혹은 생각하면서 외워야 한다는 것. 안녕하세요. 공부덕후티비의 김소영입니다. 오늘은 많은 학생들의 고민인 암기 과목을 정복하는 방법을 가지고 왔습니다. 모든 것을 다 완벽하게 외워야 된다는 생각에 많은 학생들이 암기 과목을 어려워하는데요. 오히려 한번 극복하고 나면 다른 과목보다 더 쉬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제가 그 방법을 차근차근 단계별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교과서는 대부분 설명하는 말투에 줄글로 되어 있어요. 특히 사회나 역사와 같은 암기 과목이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의 속도로 천천히 차근차근 교과서를 읽다 보면 대부분의 내용은 수업 시간에 한번 다뤘던 내용이기 때문에 웬만한 내용은 이해가 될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선생님께서 언급하거나 언급하셨지 않은 부분, 혹은 강조하거나 강조하지 않았던 부분을 구분해서 읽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첫 번째 단계의 목표는 전체 내용을 파악하고 완전히 이해하고 넘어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내용에 차별을 두고 읽으면 자신이 모르고 있다는 그 사실 자체도 모르고 넘어갈 수가 있어요. 모르는 내용은 학교 선생님들께 꼭 질문을 하고 넘어가시고요. 꼭 기억하세요. 시험 범위에 있는 모든 내용을 완벽하게 이해해야 해요. 완벽한 암기는 완벽한 이해를 바탕으로 완성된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학생들 중에는 나름대로 열심히 외웠는데 암기에 실패한 친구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여러분이 실패한 이유는 여러분에게 맞는 암기 방법을 찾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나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보자 라는 생각으로 다양한 감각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해보세요. 어, 중얼중얼거리면서 외우거나 혹은 손으로 열심히 쓰면서 외우는 것도 좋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기억하면서 혹은 생각하면서 외워야 한다는 거예요. 멍하니 중얼거리기만 하거나 기계적으로 쓰기만 하는 건 정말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이거 다음엔 이거였지, 아, 이 사건 다음에 이거였지 하는 식으로 머릿속의 내용을 새긴다는 느낌으로 외워보세요. 물론 예전보다는 많이 힘들겠지만 노력한 만큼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 단계는 내가 잘 외웠는지 확인하는 단계입니다. 사실 앞에 단계를 통해서 제대로 공부를 했더라도 외운 내용을 까먹을 수도 있고, 그리고 공부하는 과정에서 빼먹은 내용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단계는 고득점을 위해서 꼭 필요해요. 어떻게 하냐면 빈 종이와 볼펜 하나를 준비해 주세요. 빈 종이는 쓰다만 공책이어도 좋고 그냥 에이포 용지나 이면지여도 좋아요. 그 다음에는 소단원별로 혹은 여러분이 설정한 범위별로 그 특정 범위 안에 있는 내용을 생각나는 대로 종이에 다 써주시면 됩니다.
그 이후에 교과서를 펼쳐서 자신이 쓴 내용과 교과서의 내용을 비교를 해보세요. 빼먹은 내용이 분명히 있겠죠? 그 내용을 다른 색깔의 볼펜으로 보충해서 써주고 다시 외우고 다시 외운 내용을 빈 종이에 써주고 이 방법을 자신이 외워야 하는 내용을 모두 외워야 할 때까지 반복해주세요. 저는 학창시절에 이 방법을 통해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하느라 시험 기간에 공책을 여러 권, 볼펜을 여러 개 쓴 경우도 많아요. 어, 쓰다가 힘들면 말하듯이 중얼거리면서 확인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네, 이렇게 암기 과목 백 점 맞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이 방법은 전적으로 제 경험에 기반한 얘기일 뿐이니까 이 방법을 참고를 하셔서 여러분만의 암기 방법을 구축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